장 교수도 장 교수고 장 교수 외에는 확인되는 게 없어. 그리고 그때 당시는 CCTV도 많지 않았어. 대한민국 지금은 엄청나잖아요.
아. 그죠, 그죠, 그죠.
CCTV도 많지 않았단 말이야.
네.
지금은 어디 가서 어떤 사건 터지면 CCTV 쭉 보면 다 나와요.
그죠, 그죠, 그죠.
뭐 지하철 타고 내려서 골목골목 어디 가나 다 나온단 말이에요.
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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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이 사람에 대해 장 교수만 알고 있는 거야. 더 이상 파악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.
또 뭐 사람이 뭐 또 나쁜 짓 안 하게 생겼나 봐요?
얼굴도 잘생겼어. 갸름하게 잘생겼고 박시가지 매너 좋지.
아. 아, 매너도 좋아요?
매너도 좋고. 그래서 의뢰를 해서 저희가 추적을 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장 교수가 주변 이제 뭐 바둑 같이 뜨신 분들이 얘기를 하는 거야.
네네네네네.
어디 다방을 자주 간대요.
아.
그리고 다방을 또 가서 저희가 탐문이 시작이 됐어요. 뭐 장 교수 사진도 아무것도 없었어.
네.
그래서 이제 장 교수 얘기를 했어요. 다방 주인한테. 우리 장 교수님요?
아. 아.
요즘 안 보셔요? 안 보이셔요? 그러더라고.
네.
저도 궁금했는데 그러면서 그분 뭐 혹시 뭐 여기 자주 왔어요? 그러니까 대구 오실 때마다 여기 와서 항상 살았다고. 주변 사람들한테 인기도 되게 좋았대. 주변 그 다방에서도 장 교수 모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.
아. 예예예.
그러니까 그냥 그 다방에 계시는 분들은 그냥 교수 아니세요 그분? 그냥 그렇게 알고 있고 정말 괜찮은 분이다.